이 아반떼 몇 짜리죠, 고객님?
이거 아우디 삼 점 영
아반떼. 아우디 뭐죠? 삼 점 영에 지금 터보가 지금 다이내믹 차종이라고요.
다이내믹, 다이내믹. 예.
여기에 팔십삼이 들어갔습니다.
예.
음연 센서를 하나 또 달았고 두 가지 달았습니다. 연비 절감기.
네.
제가 이거 활용할 거니까 좀 이해하시고.
예, 예.
예, 예.
문 닫아드릴게요.
예, 문 닫아보세요. 예. 아우디 차
콰트로 다이내믹.
삼 점 영.
예.
저 차가 앞에 그 무슨 차죠? 저 차가 혼다인가?
혼다 어코드.
혼다 어코드 차량에 연비절감기 이 차에도 두 가지 무동력 터보 연소장치가 여기 팔십팔 하나 들어갔고요.
네. 네. 예.
요 안에 음연 센서 기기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예.
두 가지 들어갔습니다.
예.
이게 뭐라고 그랬죠? 자, 발음이 하도 맞아.
어코드.
어코드?
예. 혼다 어코드.
호, 호, 혼다 어코드 차량에 감사합니다.
혼다 어코드. 예.
기회를 주셔서 제가 자료로 사용하겠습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한번 시동거 한번 걸어보세요. 어떤가? 평상시보다 본인만 할 거냐? 내가 동영상 맞아 뛰는 길을 올릴 거니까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올라서. 본인만 안다. 내가 모르, 차 모르니까 느낌이 있을 거라 바로. 예? 자, 내려보세요. 자, 어떠세요 느낌이? 바로 시동 걸리잖아요. 다시 한번 걸어보세요. 진짜로. 문 닫으시고 편하게. 바로 치죠, 쇠로. 알피엠이 나타나나? 이 알피엠이 들어올라갈 겁니다. 예? 떨어질 거라고요, 이 차도. 서서도 기름 덜 먹다가 주행 중에 그랬죠. 아까 신호등에서 기름 먹은 거 보인다 그랬죠?
예.
이거 그거 커버 될 거예요, 고객님. 와봐.
예.
뭐 황당하냐고.
예.
동료분들한테 뭐 친구분들한테 얘기 좀 고맙고.
예.
예.
아니야, 우리 내 우리 단체 본부장이야.
예, 예. 아, 그러세요? 예, 본부장님이시라고.
어.
한번 이것도 일도 추진해볼 만해, 앞으로.
예, 예.
예. 감사히 받겠습니다. 사, 사용하겠습니다. 예.